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어, 길을 가다가 위험한 일이 있으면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 보통 사람은 피해가거나 어, 아니면은 돌아서 어, 그리고 다시 어, 그 길을 가지 않는 어, 그런 것이 보통 사람들이죠. 그런데 다들 가지 말라고 하는데 어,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갈까요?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어, 그 길을 가는 사람들. 어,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거나 아니면은 꼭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은 위험한 일을 자청해서 가는, 위험한 길을 자청해서 가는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험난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이지요. 오늘 말씀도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어, 마치고서 이제 선교 보고하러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런 가운데 유대 땅에 와서 이제 두로라는 항구에 와서 칠 일 동안 머무른 가운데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위험을 당할 것이다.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가이사랴에 갔는데 거기에 있는 빌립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빌립 집사님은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하기도 하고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이 빌립 집사님의 그 딸들이 또 예언을 해요. 그리고 어, 그 아가보라는 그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 아가보라는 선지자는 어, 그가 그 예언한 것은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자신을 결박하는 그런 시늉을 하면서 이 예루살렘에 가면은 이렇게 사도 바울이 결박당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만류하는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으로 떠나지요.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도 있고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만류하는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 그런 길을 선택을 했을까요? 왜 어려움의 그 길을 걸어갈까요? 두 번씩이나 이 성령의 위험이, 위험이 있다고 강력하게 막아섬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은 가냐 이거지요. 어떻게 보면은 이 제자들이나 아가보가 잘못된 판단을 한 건가요? 이 예언을 잘못된 예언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사도 바울이 성령을 어기고 있는 건가요?
이 아가보라는 이 선지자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은 흉년이 들 거라고 그렇게 예언했는데 백발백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지자의 말은, 이런 예언이 우리에게 떨어졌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를 믿고 따르는 것이 보통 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성령께서 막으시는데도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는 것인가? 이것이 정말 옳은 행동일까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성령이 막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막는 것과 경고하는 것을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막는다라는 것, 그리고 경고해서 알려준다라는 것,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가? 먼저 성령이 막으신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철저히 막아서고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이고 막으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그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이제 그 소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성령이 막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위쪽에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았다. 두 번씩이나 가로막으십니다. 그것은 강력하게 막은 거예요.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드로아로 갑니다. 드로아는 이 소아시아의 마지막 끝부분이에요. 그래서 드로아에 갔는데 거기에서 환상 중에 이 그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손짓을 합니다. 성령이 세 번의 인도하심을 어, 받고서 마게도니아 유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 성령의 인도하심이고 성령이 강력하게 이끄는 막으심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성령이 이렇게 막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어기고 행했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에게 징계가 있거나요? 아니면 엄청난 사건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성령 훼방죄예요. 성령을 어기고 성령이 말씀하시고 성령이 강력하게 경고하고 이끌어가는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억지로 그 길을 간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겁니다. 불순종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령의 경고하심은 뭘까요? 성령의 경고하심이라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예고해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막는 것과 예고하는 것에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성령이 막으시는 것은 우리가 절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이 알려주시고 예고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간다라는 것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고, 안 간다라는 것은 멀리 돌아서, 돌아서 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미 여러 번의 성령의 경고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밀레도에 갔을 때에 에베소의 장로들을 초청을 해요. 그래서 그곳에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할 때에 장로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뭐라고 얘기하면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라고 막아섭니다. 그러면서 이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당할 거라는 그런 성령의 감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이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 그 길을 떠납니다. 이 알려준다라는 것은 꿈이나 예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왜 알려줄까요? 준비하라는 거죠. 예비하라는 거죠. 대비하고 있으라는 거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각오를 하고 있으라는 거죠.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각오해라. 이겁니다. 오늘 아가보 선지자가 예언할 때 만약에 하나님이 원치 않았다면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가로막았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해 보니까 가로막지 않아요. 알려주고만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렵다고 힘들다고 다 회피하고 다 떠나버리고 다 그것을 무시하고 그 일을 아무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누가 고난의 길을 가겠습니까? 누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에 희생을 각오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난을 자청하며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경에는 많은 고난의 길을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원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지시할 땅이 어딘 줄 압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데 지시할 땅을 정확하게 알려주질 않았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발걸음을 계속 하나님이 인도하셔요. 가라는 곳으로 인도하시고 가보니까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갔더니 땅 한 평도 예비되어지지 않았어요. 거기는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죠? 고난의 길이라는 거예요. 힘든 길이라는 겁니다. 내가 그곳에서 살아갈 수 있는 여건들이 다 마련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겁니다. 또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했지만은 녹록치가 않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부름을 받습니다. 그런데 노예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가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을 안 듣지, 그리고 그 이집트의 바로는 보내주질 않지, 험난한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그 사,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서 들어간 곳이 어딥니까? 광야예요. 사막이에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정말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막 지역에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고난의 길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가는 겁니다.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외치라고 얘기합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험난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왕과 대적해야 되고요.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야 되고요. 그런 험난한 길을 걸어갑니다. 엘리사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선지자가 되고 싶지 않았는데 엘리야가 부릅니다. 그, 그 엘리야의 부름을 받아서 그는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요. 우리가 가는 그 길 가운데는 우리가 원치 않는 길을 걸어가는 때가 있습니다. 이 모세, 아브라함, 엘리야, 엘리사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원치 않았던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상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고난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며 걸어갔던 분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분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가지 않으셔도 됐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창조주셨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셨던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 땅에 인류를 구원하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은 그것을 승낙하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겁니다. 그리고 오셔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고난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고난의 길을 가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의 기로가 있었습니다. 선택의 순간이 있었어요. 언제냐면은 겟세마네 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것은 그 길을 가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누가 고난의 길을 가고 싶어 합니까? 누가 죽음의 길을 가고 싶어 합니까? 이 앞으로 그 고난의 길이 엄청난 길이 예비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알고 있는데 누가 그곳을 가고 싶어 합니까? 예수님도 육신으로는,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은 가고 싶지 않지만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거예요. 그 길을 선택하겠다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기도하시고 그 길을 선택하며 나아가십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예수님의 육신의 뜻을 선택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모든 인류는, 우리는 구원의 반열에 들지 못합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멸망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자신의 평안과 영광보다 모든 인류를 선택하셨고요. 고난의 길을 선택하셨고요. 그것 때문에 당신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겁니다. 누군가는 고난과 수고로움과 그런 어려움을 선택을 해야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평안해지고 구원받고 안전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왜 고난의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까요? 왜 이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이 경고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야 될, 갈까요? 갈까요? 로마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에 있는 아직 복음을 모르는 영혼들, 그리고 로마에 단 한 명의 사도도 그곳에 간 적이 없어요. 로마라는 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그 나라의 수도, 그 로마에 가서 당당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신이 희생함으로 인하여, 자신으로 인하여 그 땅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기 위해서 그 사도 바울은 그 길을 선택해서 가는 겁니다. 파푸아 뉴기니라는 곳이 있어요. 그것은 호주 옆에 있는 그 큰 섬입니다. 이 파푸아 뉴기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식인종이 살았던 그 나라입니다.
가장 오랫동안 식인종이 살았어요. 그러면은 그 식인종들이 산, 사는 곳을 이 누군가는 가서 그곳의 식인종들에게 식인의 습성을 어, 그 없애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누가 갈까요? 사람들이 다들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복음화시킨 선교사가 있었어요. 제임스 찰머스 선교사라는 분인데 그분은 자청해서 그 파푸아뉴기니로 갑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식인종들을 만나서 처음에는 많은 어려움도 당했지요. 죽음의 고비도 넘겼지요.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을 만나서 그들을 어 그들의 그 어려움을 어 그들을 교화시키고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곳에서 복음 선교를 하다가 아내가 병으로 죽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곳에 선교를 감당합니다. 그래서 이 원주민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많은 고난 속에서도 견뎌냈더니 그 원주민들이 감동을 한 거예요. 그리고는 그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식인의 습성이 사라졌어요. 그 이 몇 개의 부족이 그렇게 변화되어진 겁니다. 그랬는데 이 찰머스 선교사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어요. 다른 식인종이 있는 원주민에게 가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 막아섰습니다. 가지 말라는 거예요. 가면은 죽습니다. 우리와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더 위험한 식인종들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찰머스 선교사는 떠나왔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소식을 접한 많은 선교사 후보생들이 파푸아뉴기니로 선교를 받다라는 거예요. 그 소식을 접하고서 우리도 같이 그와 함께 그렇게 희생, 희생을 하겠다라고 하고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일부는 희생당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원주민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식인의 습성이 모두 사라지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화됐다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위험한 곳이다. 가지 말라. 죽음의 장소다. 그러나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지만 변화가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씨앗을 뿌릴 때에는 단, 반드시 수고가 있는 겁니다. 힘들지요. 땀나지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 희생이 있어야지만 누군가는 씨앗을 뿌리는 고통과 고난을 다 감내해야지만 그러나 그래야지만 열매가 나고 그리고 어, 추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힘들다고 다 포기해버리고 그리고 다 미루고 할 수 없다라고 다 포기해버린다면 그곳에는 아무것도 거둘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과 희생과 고난의 역경을 통해서 그것이 씨앗이 뿌려졌을 때 반드시 우리에게 기쁨이 주어지고 열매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다가올 줄 믿습니다. 그날을 위해서 우리들의 가정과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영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